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 핸드볼 역사에 큰 이름을 남긴 김현미 선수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김현미 선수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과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한국 여자 핸드볼 대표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하며 두 번의 올림픽 금메달 획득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서울 올림픽 결승전에서는 그녀와 팀의 눈부신 활약 덕분에 한국이 세계 무대에서 핸드볼 강국으로 자리 잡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현미 선수는 팀워크와 강철 같은 정신력으로 상징되는 선수로 지금도 한국 핸드볼 역사에 살아있는 전설로 불립니다. 그녀의 업적은 이후 세대 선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김현미 선수는 단순히 운동선수를 넘어 한국 스포츠의 자부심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